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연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연옥 영혼들이 마리아 심마라는 자매님을 방문해 나누었던 대화의 내용을 기록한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아직 한국에서 번역 출판되지는 않았습니다. 원서로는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책은 저자 니키 엘츠가 마리아 심마를 5년 동안 30번 이상 방문해서 작성했다고 합니다. 책 제목이 영어로는 Get Us Out of Here인데요. 이거를 번역하면 우리를 여기에서 꺼내달라 정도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연옥 영혼과의 대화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1997년 기준으로 했을 때 82세의 마리아 심마는 오스트리아 산골 마을에서 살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시골 여자로 어렸을 적부터 연옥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왔다고 합니다. 그녀가 25살 때 교회에서 매우 특별한 은사를 받았는데 그것은 드물게도 연옥 영혼이 그녀를 방문하는 은사였습니다. 이 마리아 심마라는 분이 어떤 분인지 혹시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동영상 아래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책 내용이 길어서 몇 번에 나눠서 들려드릴 텐데요. 오늘은 연옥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연옥은 사람이 죽어서 천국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살면서 지었던 죄를 속죄하고 보속하기 위해 경험하는 상태이며 동시에 장소입니다. 오늘날 연옥에 대해 거의 가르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죽음에 대해 호기심을 갖거나 영적 지도가 없어 방황하다가 다른 이단이나 심령술에 쉽게 빠집니다. 또한 대개 연옥은 어떤 상태라고만 말하기도 합니다만 이는 정확하게 맞는 말은 아닙니다. 연옥은 상태이기도 하지만 단연코 어떤 장소, 즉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갈망하는 영혼이 기다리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하느님을 갈망한다는 것은 대단한 고통입니다. 이 불쌍한 연옥 영혼들은 어떤 단계에 있든 이 고통을 갖습니다. 연옥에는 세 가지 중요한 단계가 있으며 단계에 따라 어떤 영혼들은 천국으로 구원되기까지 상대적으로 적은 고통을 필요로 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 사실을 두 가지 이유로 인해 믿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제가 경험한 것은 어떤 사람이 아내를 잃었는데 밤마다 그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를 도울 것이 있는지 보기 위해 하룻밤을 그 집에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되자 곧 홀에서 큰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와 같이 무엇을 해드릴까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갑자기 생전 본 적이 없는 커다란 동물이 나타나더니 그 뒤에 큰 뱀 같은 것이 나타나서 첫 번째 그 동물을 먹어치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모든 장면은 사라졌습니다. 그 장면이 끝난 후 제가 땀을 흘리고 있는 걸 느꼈으니 조금은 무서웠나 봅니다. 후에 저는 이런 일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사람에게 그 동물에 대해 물었더니 그것에 대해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것은 마음이 굳어진 것에 대한 상징인 일종의 하마의 형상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죽은 영혼이 연옥에서 하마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이것은 제가 그 상태를 이해하기 위한 한 방법으로 보인 것입니다. 그 후 그 남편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의 아내가 생전에 다른 여성과 30년 동안 원한을 갖고 있었는데 후에 그 여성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화해하지 않고 죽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여인은 이 용서를 거절함으로써 현재까지도 구원되지 못하고 연옥의 가장 깊은 단계에 있는 것입니다.
제가 믿는 두 번째 이유는 1920년에 쓰인 독일 공주의 일기입니다. 제가 만나는 연옥 영혼은 높은 단계의 영혼이라고 믿습니다만 그녀는 몇 년 동안 좀 더 깊은 단계에 있는 연옥 영혼을 만났는데 그 묘사는 제가 본 것보다 더 흉측하고 고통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이 저자와 마리아 심마가 서로 대화의 형식으로 이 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질문과 대화의 형식으로 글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하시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높은 단계의 연옥과 낮은 단계의 연옥들 사이에는 어떤 차이들이 있습니까? 사탄은 연옥의 가장 낮은 단계에 있는 영혼은 여전히 공격할 수 있지만 높은 단계에 있는 영혼에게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 여러 시험에 들고 죽음과 함께 그 시험이 멈춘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연옥의 가장 깊은 셋째 단계에 있는 영혼은 우선 우리의 기도와 함께 고통스럽게 죄를 씻고 미사나 우리의 선행으로부터 이익을 취하여야 하면서도 사탄으로부터 공격이 계속되므로 더욱 고통을 겪습니다. 연옥의 많은 단계는 우리가 살면서 각기 다른 병고가 있는 것처럼 제각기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손가락 끝이 가려운 정도라면 어떤 사람은 불덩이 같은 것이 온 몸을 태웁니다. 이 불덩이 같은 것은 연옥의 낮은 단계에는 있지만 높은 단계에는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낮은 단계의 영혼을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막아줍니까? 네, 그렇습니다. 특히 우리가 성 미카엘 대천사에게 직접 요청함으로써 천사들을 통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연옥의 이 주요 세 가지 단계 안에도 여러 단계가 있습니까? 네, 영혼들이 연옥에 도달할 때 상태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많은 단계가 있습니다. 연옥 영혼이 고통을 겪으면서 한편으로는 기쁨이나 희망을 가집니까? 네, 연옥 영혼은 우리보다 하느님을 확실하게 깨닫고 있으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의 어두움으로 결코 돌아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느님께서 그들이 죄를 씻고 고침을 받을 수 있도록 영혼을 그곳에 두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이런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 사람들이 쉽게 하느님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그곳에 가도록 하시지 않습니다. 영혼 스스로가 판단하고 자기 스스로 맞는 단계로 가는 것입니다. 하느님과 합일하기 위해 스스로를 정화하고자 하는 것은 영혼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의 사랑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진리를 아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스스로가 자신이 순수하지 못함으로 연옥에서 정화의 필요가 있음을 깨닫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영혼이 자신의 연옥 상황에 대해 반항하는 적도 있습니까? 즉, 자신이 처한 상황을 원치 않는 경우도 있는지요? 그들은 인내하며 고통을 겪습니다. 왜냐면 이 방법을 통해서만 그들이 고쳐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가 다 씻겨지고 완전히 맑은 상태에서만 하느님 앞에 도달합니다. 많이 회개하고 보속할수록 더 깨끗해집니다. 연옥에서의 고통이 우리가 이곳에서 겪는 고통보다 큽니까? 절대적으로 연옥에서의 고통이 더 큽니다. 특히 가장 낮은 단계인 세 번째 단계에서는 훨씬 더 고통스럽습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큰 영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한 번은 제가 어떤 영혼에게 연옥에서 무슨 고통을 겪고 있냐고 물었을 때 그는 그것은 매우 특별한 고통이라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을 부양하는 데 있어서 매우 게으르게 일한 가장은 연옥에서 일을 매우 많이 해야 합니다. 그 고통은 이곳에서 우리가 육체적으로 겪는 고통보다 훨씬 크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우리가 겪는 고통은 훨씬 힘이 덜 들매도 불구하고 연옥에서 겪는 것보다 훨씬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만일 연옥이 장소라면 연옥 영혼은 일정한 시기 동안 이곳 지구상에 머물게 되나요? 네. 그것은 마치 자주 제단 주변에 머물거나 그들이 죽은 장소에 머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여성은 제단 주변에서만 그들을 보는데 더 이상 그들이 보이지 않으면 그들이 천국에 갔음을 알게 됩니다. 연옥 영혼이 우리들에게 연옥에서 나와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연옥과 함께 오는 것입니다. 연옥은 어떤 한 특정 장소가 아닌 어떤 여러 장소이며 어떤 한 상태가 아닌 많은 다른 상태입니다. 만일 연옥이 많은 장소 혹은 넓은 장소라면 천국이나 지옥도 그런가요? 네. 저의 영적 지도 신부님께서 이것에 대해 물은 적이 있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천국이나 연옥, 지옥이 단지 어떤 상황이라고 가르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것들은 또한 어떤 장소, 곧 공간이기도 합니다. 영혼이 천국에 가기 전에 연옥에서 머무는 시간은 다양합니까? 네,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떤 이는 마지막 날까지 30분만 걸리기도 하고 또는 몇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만 연옥 영혼들이 말하기를 평균 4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날이 있다는 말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연옥 영혼은 그와 가까이 있는 다른 영혼들과 교류합니까? 그들은 항상 다른 영혼의 현존을 인식하며 무엇인가 함께 행동할 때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서로 거의 교류하지는 않습니다. 마리아, 그들은 읽을 수 있습니까? 네, 그들은 영적으로 읽습니다. 그들이 저에게 올 때 저는 영혼들의 이름이나 질문을 읽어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그 페이지에 있는 것들을 취할 뿐입니다.
그들은 그들 가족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거의 모두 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그들에 대해 하고 있는 모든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의 고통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의 생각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그들 자신의 장례식을 지켜보며 누가 기도를 하고 누가 단지 참석하기 위해서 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영혼들은 이 세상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 알고 있습니까? 네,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무언가 아주 큰 일이 우리 앞에 가까이 닥쳤음을 말한 적이 있습니다. 수년 전부터 그들은 그것이 문 앞에 가까이 와 있다고 표현하였는데 93년 5월부터는 바로 문 앞에 와 있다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인류의 회개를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 작은 일에 있어서 약간 앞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1954년 여름에 그들은 제게 이 지역에 큰 해를 입힌 홍수에 대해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눈사태 이후에 아직도 눈 밑에 살아있는 사람이 있다고 말해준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말을 전해주어서 그만두려던 구조대가 구조를 계속한 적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 두 사람을 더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 세상 후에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연옥이 하느님을 갈망하는 시간이라고 하는데 설명 좀 해주십시오. 이 세상 후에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혼이 좀 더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시간의 개념으로 해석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들은 단지 좀 더 고통을 받아야 한다거나 아직 구원되지 않았다거나 고통이 감해졌다고 말합니다. 시간이 주어지고 미사의 횟수가 주어지는 것은 우리를 위해 고통의 양이나 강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연옥 영혼은 우리처럼 육체를 갖고 있나요? 혹은 영적인 육체 같은 다른 육체입니까? 그들은 그들에게 우리와 같은 육체가 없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변화된 육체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치유되고 옷을 입은 사람의 육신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연옥 영혼은 이곳에서 한 나쁜 행동을 후회합니까? 그러면 이곳에서 전혀 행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도 후회합니까? 네, 몹시 후회합니다. 그들은 하느님과 이웃을 위해 선행을 함으로써 좋은 열매를 맺을 기회를 놓친 것을 후회합니다. 우리는 죽음과 동시에 좋은 일을 할 기회를 영영 놓치게 됩니다. 연옥 영혼은 이곳에 있는 우리와 달리 영에 유익한 기회가 더 이상은 없습니다. 또한 천사들도 우리가 하느님을 위해 선행을 행하는 것을 부러워한다고 합니다. 사람이 연옥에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 죄를 짓고도 그것이 괜찮을 것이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는 굉장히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연옥을 알지 못하고 죄를 지은 것보다 훨씬 더 후회할 일입니다. 당신 체험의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느님께서는 저의 체험을 통해 사람들이 이곳에서의 삶은 단지 천국으로 가기 위한 여정임을 명확히 이해시키려 하십니다. 이곳에서 우리 삶의 목적은 서로에게 선행을 하고 그럼으로써 지금 이 순간으로부터 영원까지 하느님과 하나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런 깨달음으로 삶은 모두에게 더욱 가치 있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불완전한 사상들이 더욱 명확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며 그분과 함께 할 때 우리의 삶이 더욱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보여준 것으로서 하느님의 아름다운 천상 의지에 결합하여 아름다운 결과를 갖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명확하고 분명한 삶의 동기를 갖도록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질문 같지만 이런 특별한 경험을 통해 당신 자신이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온 힘을 다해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연옥에 대한 이야기 여기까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내용이 길기 때문에 그렇지만 연옥에 대한 지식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길더라도 몇 번의 동영상으로 나누어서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내시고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